네, 오월 육일 목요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오랜만이죠? 네, 어, 이번 영상은 특징주 차트 분석 첫 번째 영상입니다. POSCO, S-OIL, 풍산, SK이노베이션, KB금융, SK바이오사이언스 총 여섯 개 종목인데, 그 KB금융 같은 경우는 지난, 어, 오월 이일 날, 네, 오월 이일 날 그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이십 개 종목을 할 때, 어, 케이비금융이랑 신한지주가 그나마 가장 그 신규로 매수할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전 영상에서. 그래서 그 케이비금융을 오늘, 어, 매수하신 분들이 좀 있어서 겸사겸사 전체 공개 영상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네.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뭐 이번 영상에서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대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광고 같은 거 없기 때문에 저 위에서 보시라는 게 아니라, 네, 그 십 분 남짓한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그 영상을 한번, 네, 보세요. 일 분 십오 초. 네. 자, 포스코를 한번 볼게요. 어, 포스코는 이제 일단 한번 매수 매도가 끝난 종목이고 전혀 재미를 못 봤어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어, 뭐 카운팅 이런 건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할게요. 네, 여기, 어, 포스코. 아이고. 음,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요? 왜 이렇게 됐죠, 이게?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돼야죠? 네. <clears throat> 여기 돌파할 때 삼십만 원 라인, 네. 여기 언덕, 여기 언덕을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를 했다가 이십일선이 이탈되니까, 네, 그냥 던진 거죠, 뭐. 그 다음날, 네, 그 다음날. 아니면 그냥 미리미리 여기서 떨어지니까 이걸 이제 겁나서 못 견디고 떨어져서 포스코는, 어, 뭐 수익을 없이 거의 보합, 약익절, 뭐 약손절 그런 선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사실 이십일선이 이탈하지 않는 다음에는 대형주는 그냥 계속 가져가도 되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 돼요. 네? 네, 전고점까지 가겠죠. 뭐 월봉으로 보면 오늘 코스피를, 아, 이 포스코를 그 특징주 차트 분석 영상으로 가져온 이유는 월봉 때문에 그래요. 요런 모양 한번 보시라고요. 네, 예, 요렇게 항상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에서는 모든 차트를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가팔라야지만 얘가, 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내려왔을 때의 거래량보다 상승할 때의 거래량이 높으면 뭐 애누리 없이 전고점을 돌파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포스코는 월봉으로 보면 왔죠, 이제? 네, 전고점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이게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조금 어, 불안하죠. 그거보다는 요 모양 보세요. 네, 요렇게 양봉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음봉 쓴 다음에 양봉. 원래 이제 우리 채널에서 요런 모양을 판때기라 그러면서 요렇게 뭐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는 네, 모양입니다. 요런 판때기 모양, 네, 요런 판때기 모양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 판때기는 사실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clears throat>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상황에서 나왔을 때 더 의미가 있는 모양인데, 아, 이렇게 어, 각도가 비슷하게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음봉에 기다란 장대 양봉이 월봉으로든 주봉으로든 나오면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이 양봉의 고점, 음봉의 고점 상관없이 이 둘 중에 고점보다 높은 거 돌파할 때 매수하면 돼요. 아, 이 모양 잘 보셔야 돼요. 자, 봐보세요. 아니야, 대충 볼 게 아니에요, 이거. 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주봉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네? 코인 하시는 분들 있죠? 주식 하시는 분들. 네. 이더리움 클래식이 주봉이 똑같아요, 얘랑. 얘는, 걔는 그냥 이 네 번을 한 방에 간 거죠. 찾아보세요. 음? 그러니까 이런, 요런 모양이라고, 요런 모양. 네? 요런 모양. 양봉 쓰고, 음봉 쓰고, 음봉이 뚜껑을 따던 안 따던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그때 살 때 아닌, 그때 살 때는 아니니까. 네? 그랬다가 여기에, 아, 여기 지금 주봉이에요. 이더리움 클래식 주봉. 지금 실시간 라이브예요. 열 시 삼십팔 분. 네. 요 라인 돌파할 때 사면 되는 거예요. 샀다가 일봉상 십일 선 혹은 오 선 혹은 십 선, 아, 그거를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계속 가져가면 되는 거죠. 네? 네, 요 모양 잘 보세요. 그래서 이 에스오일이랑 어, 같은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게 에스오일이 있어요. 아니, 이 포스코랑 같은 메커니즘이 에스오일이 있어요. 에스오일. 네. 에스오일도 똑같은 모양이죠. 얘가 한 방에 올라가던 아니면 파샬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올라가던 상관없이 이렇게 장대양봉 쓰고, 이거 지금 월봉이에요. 월봉. 네. 이더리움 클래식은 주봉. 음. 이렇게 음봉이 섰을 때 여기 위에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네. 에스오일, 에스오일 매수 타점이 조금 지났죠? 네. 조금 지나도 뭐 아무튼 계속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일선 뭐 이탈하지 않으면, 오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네. 그냥 메커니즘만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고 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는 지금, 어, 그렇죠? 네. <clears throat> 풍산, 풍산도 월봉으로 보면, 네. 여기 장대양봉, 그리고 뚜껑, 뚜껑을 따든 안 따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보유자는 이때 당시에 보유자한테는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네. 음봉 뚜껑을 따든 안 따든 여기 높은 데 돌파하면 그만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풍산도 아마도, 어, 포스코랑 같은 월봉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어, 더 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잘 갖고 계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풍산은 우리가 원래 한 한 달 전부터 보고 있었죠? 네, 전체 공개 영상에서. 어. 사라는 얘기 아니에요. 네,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좀 높게 사는 거예요. 조금. <clears throat> 아니, 따블맨 어차피 올라갈 건데 뭐 좀 높게 사면 안 돼? 아니 뭐 그러면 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우리가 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얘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여기에 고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의 고점인 이십팔만 사천 원, 요 언덕을 돌파하면 네. 여기 시가, 아, 여기 시가, 여기 시가, 아, 이십팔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십팔만 오천 원을 돌파하는 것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내일 돌파하면 어떻게 돌파하는 거예요? 음봉 안 끼고 빵빵빵으로만 돌파하는 거죠. 빵빵빵. 항상 대형주는 어, 특정한 언덕이던 전고점이던 특정한 가격대를 어, 매수 타점으로 잡는 그런 차트의 모양에 있어서 중간에 음봉이 끼면 안 돼요. 그 고점을 돌파하는 중간에는 음봉이 끼어 있으면 무조건 문제가 생겨요. 네, 대부분은. 오케이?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 돌파하면 빵빵빵 양봉으로만 돌파하는 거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십팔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네, 네. 원론적인 얘기. 이거 뭐 지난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거예요. 절대 미리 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막 엘지전자 좋다고 따블맨 엘지전자가 엄청 좋아, 엘지전자 엄청 좋아 해도 우리는 이 언덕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할 수 없다고 말씀을 수없이 드렸어요. 수차례. 네. 여기 넘기 전에 미리 사놓으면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얘는 언제부터 벌써 기미가 보였어요? 엘지전자는 이날 벌써 기미가 보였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날, 아, 네가 벌써 안 좋은 기미가 살짝 보이는구나. 왜? 아, 얘 여길 돌파하려면 여기서부터 빵빵빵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중간에 음봉이 끼면 여기서부터라도 빵빵빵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네, 일단 한번 눌렸다가 뭐 한번 조정을 받았다가 가던 말던 어, 우리는 상관할 필요 없이 반드시 언덕이나 전고점은 음봉을 끼지 않고, 에이, 이것만 그런 거 아니야? 다 찾아보세요. 카카오, 엘지화학, 네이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대형주들을 한번 다 찾아보시고 중대형주는 애누리 없이 어떤 언덕이나 전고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뽑아야 돼요. 대형주는 주봉으로 양봉으로 뽑던가 중간에 음봉이 끼면은 별로다. 네, 네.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케이비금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난 오월 이일 날 코스피 시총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종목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건 딱 두 개였어요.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네, 그거 두 개였는데 오늘 여기도 언덕 돌파했으니까 케이비금융은 오늘 매수 타점이었다. 네, 네. 얘도 어, 이탈하지 않으면, 이동평균선을 이탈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보유자분들은 계속 어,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으로 봐도 왜 이래?
월봉으로 봐도 요렇게 안쪽에도 그러니까 curved handle은 아닌데 그냥 메커니즘이 그렇다는 거예요. 내려오고 있으니까 curved handle은 아니죠. Curved handle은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니까. 네. 여기 돌파했을 때, 그리고 크게 봐도 지금 크게 봐도 얘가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더 급하기 때문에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거래량으로는 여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케이비금융은 좋아요. 네, 자, 신한지주 어땠나 볼까요? 신한지주 어떻게 됐나? 케이비금융은 뭐 더블로, 네, 더블 더블로 뭐 curved handle 메커니즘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신한지주보다는 어, 케이비금융이 더 좋아 보입니다. 여기 이거 그 요거 요 내용이 오월 이일 날 그 전체 공개 영상에 있어요. 코스피 시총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케이비금융은 좋네요. 네, 이게 언더까지 돌파했겠다. 뭐 한번 눌렸을 때, 어, 눌렸을 때 한번 사도 충분히 되겠습니다. 케이비금융은 거의 뭐 팔, 구십 점짜리 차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 얘도, 얘도 여기를, 어, 우리가 항상 좋아하는 그 옵티팜, 옵티팜 메커니즘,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상승을 했는데 얘가 돌파한 지점은 어디예요? 여기 언덕이죠? 여기 언덕을 돌파했기 때문에 얘가, 어, 조정을 여기 언덕까지 받고 반등 시그널이 나온다면 얘는 결국에는 여기 언덕까지 가는 거죠. 메커니즘적으로. 그래서, 어, 얘는 지금 일단 이틀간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까지, 네, 뭐 아무 때나 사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좋아요. SK바이오사이언스도 요 자리를 확실하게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요 언덕을 무려 사 일에 걸쳐서, 그렇죠? 네, 오늘 뭐 아무 때나 사도 돼요. 이런 건 그냥 아무 때나 사놓으면 돼요, 이젠. <clears throat> 아, 이거 바닥 지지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돌파 매매 가기 싫으시면 이런 거라도 매수에 어떤 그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돌파 매매는 불안해. 그러면 바닥을 사 일 동안 다진 것도 아, 불안한데? 그럼 뭘 사? 네? 아, 시총 천억짜리? 네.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라고는 얘기를 드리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네, 시가총액이 삼천억 미만짜리 주식을 자꾸 여러분들에게 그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에 관심을, 어, 가지시는 거를 별로, 어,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뭐 이렇게 하이로가 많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우리 채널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오천억 미만짜리는 잘 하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어, 뭐 오천억 이상, 팔천억 이상 이렇게, 어, 중대형주 위주로 하시면, 음, 아니, 그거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그나마 카운팅이 잘 맞기 때문이에요. 네, 카운팅이 시가총액 팔백억, 천삼백억, 천이백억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사놓고 그냥 기도매매할 수밖에 없는데, 아, 이렇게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되는 종목들은 일단 조금 정찰병을 보내놓고 여기 돌파할 때, 요 라인 돌파할 때 매수를 하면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음. 요 다음 영상은 기아, 엘지디스플레이, 현대미포조선, 한섬, 에이치엠엠 요거 이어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